새해가 밝았죠? 푸른 뱀의 해라는데 제가 가차를 하다 보니까 원래 좋아하는 말이 그거거든요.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. 그 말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 가챠 게임 하는 분들한테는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. 올해는 적게 가차하시고 많이 뽑으세요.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적게 가차하시고 10연차에 풀돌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 한 해 저도 무언가 변화가 하나 생겼습니다. 제가 드디어 살면서 처음으로 협찬이라는 걸 받아봤어요. 매번 의자에 옷을 안 걸었잖아요. 근데 의자에 지금 옷을 걸었단 말이지? 왜 걸었을까? 자, 원신 PC방으로부터 협찬을 받았습니다. 원신 시디즈 의자 원신 에디션을 협찬받았습니다.
와우, 이제 유명인 다 된 거냐고 젠장.
그니까요. 살면서 처음으로 협찬이란 걸 받아보고 나도 진짜. 근데 그것도 예, My precious. 우선 제가 이 의자가 얼마나 좋은지 이미 알거든요. 제가 원신 PC방에서 50시간을 살아본 영상이 있습니다. 그걸 아직 편집을 못해가지고 작년 건데 아마 올해 올라가긴 할 거예요. 50시간을 앉아보면서 느낀 건데 진짜 의자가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요 쿠션이죠. 이 쿠션이 겉은 푹신한데 약간 그 속이 알찬 게 잡아주는 게 있어요. 이럴 때 쓰는 표현은 아니긴 하지만 좀 외유내강의 쿠션입니다. 이 엉덩이 받침이. 그리고 이 시디즈 의자 감탄한 것 중 하나 뭐냐면 웬만한 파츠들이 다 나의 몸에 맞게 변경 가능해요. 이 의자도 레버를 당기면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나의 사이즈에 맞춰서. 요 팔걸이도 돌아가요. 마치 돌아가는 느낌이 내가 킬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. 내가 등 뒤에서 또독 이게 목을 꺾어버리는 그 정도의 돌아감. 심지어 이게 그냥 방향만 바뀌는 게 아니다. 앞뒤로도 간다. 그냥 또 앞뒤로만 가는 게 아니다. 높낮이도 가능하다. 그래서 내가 딱 앉았을 때 이걸 맞춰가지고 편안하게 할 수가 있다. 이런 식으로. 이 뒤에 마지막 요 포인트, 목받침. 뭐 위아래 움직이는 거는 이제는 뭐 그냥 시리즈니까 이거는 말할 것도 없고, 네, 이런 식으로 목받침 조정이 가능하다. 베드가 확실히 딱 앉았을 때 이제 편안해졌어. 행복해. 팔받침도 이제 딱 나에 맞춰가지고 요거를 살짝 각도를 넓혀가지고 잡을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이게 커스텀이 가능하다 보니 나는 이제 좀 신체를 많이 앞으로 들어가는데 뭐 팔걸이를 앞 좀 걸쳐서 갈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경우 이런 것도 이제 내가 따로 잡을 수가 있고. 그래서 처음으로 이렇게 인생 첫 협찬을 받아왔습니다. 다시 한번 원신 PC방에 감사를. 최근에 의자가 계속 삐그덕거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불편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좋은 의자를 받다 보니까 행복.
네, 이제 또 이런 원신 PC방에서 원신을 하면 또 어떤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느냐. 자, 이번에 원신 PC방 혜택에서 굿즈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내가 플레이한 만큼, 플레이한 시간만큼 포인트를 받아가지고 굿즈를 교환할 수가 있는데 새롭게 또 들어온 굿즈가 있어요. 마비카 아크릴 티켓과 시틀라리 아크릴 티켓이 새롭게 들어왔습니다. 모든 PC방에서 가능한 건 아니고요. 피카플레이 제휴를 맺은 PC방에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. 다만 피카플레이 제휴를 맺고 있다면 전국 어디에 있든 가능한, 원신 공식 카페에서는 원신 PC방 가맹점을 바로 갈 수 있는, 검색할 수 있는 그런 링크도 준비가 되어 있고, 실물은 다음과 같이 아크릴 티켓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종이 티켓하고는 다릅니다. 이게 확실히 아크릴 티켓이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좀 배치해두는 맛은 있을 것 같아. 확실하게. 이 일반 티켓들은 이제 종이다 보니까 시간 지나면 구부러지고 하는 것 때문에 좀 그렇거든요. 원신 PC방에서 방송을 하면서 포인트를 채우면은 나도 아크릴 티켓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걸 한번 해볼까? <laughs> 이제 가서 이제 캠 갖다 놓고 이제 헤드셋으로 마이크로 통화하면서 하는 거야. 실시간으로 이제 시청자 오면은 팬미팅하고. 아무튼 피카플레이 제휴인 곳에서 원신을 플레이하시면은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, 그걸 바탕으로 이런 티켓들을 교환할 수 있으니까 만관부 마비카와 시트라리가 마음에 드신 분들은 이번에 꼭 참여하셔가지고 티켓을 구매하시는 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.